베이비시터 방에서 제 남편 목소리가 들렸어요. 새벽 2시예요. 한 달을 참고 지켜봤어요. 그리고 어느 날 그 방 문을 열었죠. 제 남편이랑 베이비시터가 침대 위에 있었어요. 석 달 동안 제가 출근할 때마다 그랬대요. 이혼 서류는 이미 준비했습니다. 이 이야기가 남일 같지 않으세요? 무료로 하는 구독과 좋아요 버튼 눌러주세요. 기가 막힌 이야기 지금 시작합니다. 여러분, 저 올해 35이에요. 결혼한 지 5년 됐고 돌 지난 아이 하나 키우고 있어요. 남편은 대기업 다니고 저도 복직해서 일하느라 베이비시터를 쓰기로 했죠. 그게 화근이었어요. 베이비시터는 32 된 미혼 여성이었어요. 경력도 있고 자격증도 있고 면접 때 느낌도 괜찮았어요. 단정하고 말도 차분하게 하고 그래서 안심하고 맡겼죠. 아침 일찍 출근하고 저녁 늦게 들어오는 날이 많았으니까요. 처음 한 달은 정말 아무 문제 없었어요. 애도 잘 돌봐주고 집안도 깔끔하게 정리돼 있고 남편도 이번엔 정말 잘 뽑았다면서 만족스러워했어요. 근데 지금 생각해보니까 그때부터 뭔가 달라지기 시작한 거였어요. 어느 날 새벽이었어요. 제가 밤늦게까지 프로젝트 하느라 새벽 2시쯤 겨우 잠들었다가 화장실 가려고 일어났거든요. 그때 복도에서 이상한 소리가 들렸어요. 웃음소리요. 여자 웃음소리. 처음엔 베이비시터가 폰으로 뭐 보면서 웃나 보다 싶었어요. 근데 귀를 기울이는데 남자 웃음소리가 섞여 있는 거예요. 낮게 깔리는 그 특유의 목소리. 제 심장이 쿵 하고 내려앉았어요. 그 목소리가 너무 익숙했거든요. 매일 같이 자고 일어나는 사람의 목소리였으니까요. 아니야, 아니야. 착각이겠지. 그냥 베이비시터가 드라마 보는 거겠지. 저는 애써 그렇게 생각하려고 했어요. 근데 그날 밤 남편이 제 옆에 없었어요. 침대 반이 비어 있었죠. 화장실 갔나 싶어서 화장실 문을 두드렸는데 아무도 없었어요. 그럼 어디 있는 거지? 새벽 2시예요? 저는 조용히 복도로 나왔어요. 베이비시터 방 문틈으로 희미한 불빛이 새어나왔어요. 그리고 그 안에서 두 사람의 속삭임이 들렸어요. 제 온몸이 얼어붙었어요. 설마 하는 마음으로 거실 소파에 앉아 있었어요. 한 20분쯤 지났을까요? 베이비시터 방 문이 살짝 열리더니 남편이 슬그머니 나오는 거예요. 저를 못 본 줄 알고 발끝으로 걸어서 안방으로 들어가더라고요.
그날 밤 저는 한숨도 못 잤어요. 남편은 아무렇지도 않게 제 옆에서 코를 골면서 자는데 저는 천장만 뚫어지게 쳐다봤죠. 내가 잘못 본 거야. 착각이야. 그렇게 스스로를 설득하려고 했어요. 근데 다음날 아침 베이비시터가 아침밥 차려주면서 남편한테 웃으면서 말을 거는 거예요. 어젯밤에 잠은 잘 주무셨냐고 물어보더라고요. 그 말투가, 그 눈빛이 뭔가 달랐어요. 너무 익숙한, 편안한 그런 거요. 남편은 제 눈치를 슬쩍 보면서 잘 잤다고 대답했어요. 근데 그 순간 둘의 시선이 공중에서 스쳤어요. 0.5초도 안 되는 짧은 순간이었지만 저는 그걸 놓치지 않았어요. 뭔가 있어요. 둘 사이에 뭔가 있다고요. 그날부터 저는 관찰하기 시작했어요. 남편이 언제 어디로 가는지, 베이비시터가 어떻게 행동하는지, 제가 집에 있을 때랑 없을 때 둘의 태도가 어떻게 다른지요. 그리고 알게 됐어요. 제가 착각한 게 아니라는 걸요. 그날부터 저는 일부러 집에 일찍 들어오기 시작했어요. 회사에 연차 내고 반차 내고 몸이 안 좋다는 핑계로요. 남편은 제가 집에 있는 걸 좋아하는 것 같았어요. 요즘 무리했나 보니까 푹 쉬라면서 다정하게 굴더라고요. 근데 이상한 거 있죠? 제가 집에 있으면 남편이랑 베이비시터가 절대 같은 공간에 안 있으려고 하는 거예요. 제가 거실에 있으면 남편은 서재로 가고 베이비시터는 주방으로 가요. 제가 주방으로 가면 남편은 안방으로, 베이비시터는 베란다로 나가요. 마치 누가 안무를 짜준 것처럼 움직이는 거예요. 저를 피해서요. 어느 날은 제가 일부러 실험을 해봤어요. 애를 재우고 나서 거실 소파에 앉아 있었거든요. 그랬더니 남편이 서재에서 일 좀 한다면서 들어가는 거예요. 5분쯤 지나니까 베이비시터가 조용히 방에서 나와서 서재 쪽으로 가는 거 있죠? 저는 가만히 지켜봤어요. 10분, 20분, 30분이 지나도 베이비시터가 안 나오는 거예요. 서재 문은 닫혀 있고 안에서는 아무 소리도 안 들리고 그때 제 가슴 속에서 뭔가가 와르르 무너지는 걸 느꼈어요. 아, 이게 진짜구나. 내가 착각한 게 아니구나. 다음날 새벽에도 똑같았어요. 제가 화장실 가려고 일어났더니 남편이 또 없는 거예요. 이번에는 아예 확인하러 갔죠.
베이비시터 방 문 앞에 섰어요. 안에서 속삭이는 소리가 들렸어요. 조용히 하라는 남편 목소리, 깰 수도 있다는 말이 들렸어요. 제 남편의 목소리가 맞았어요. 저는 그냥 거기 서서 한참을 듣고 있었어요. 웃음소리, 뭔가 부딪히는 소리, 이불 스치는 소리 다 들렸어요. 근데 문을 못 열었어요. 열면 뭘 보게 될지 너무 뻔했으니까요. 아침이 되면 남편은 아무렇지도 않게 잘 잤냐고 물으면서 출근 준비를 하고 베이비시터는 웃으면서 아침밥을 차려줘요. 저만 미쳐가고 있는 것 같았어요. 제가 거실에 앉아 있으면 둘은 절대 눈도 안 마주치고 말도 안 섞어요. 근데 제가 없으면요? 둘이 얼마나 자연스럽게 웃고 떠드는지 몰라요. 제가 슬쩍 복도 모퉁이에 숨어서 지켜본 적이 있거든요. 베이비시터가 남편한테 어제 그거 봤냐고 물어보고 남편은 자기도 봤다면서 완전 대박이었다고 웃고 있고 마치 오래된 연인처럼 편안하게 대화하는 거예요. 저한테는 절대 안 보여주는 그런 표정으로요. 그날 저녁 저는 일부러 오늘 회식 있어서 늦는다고 문자 보냈어요. 근데 집 근처 카페에서 기다리고 있다가 1시간 뒤에 몰래 집에 들어갔어요. 현관문을 최대한 조용히 열고 신발도 안 신고 발끝으로 걸어서 복도로 갔죠. 거실에 불이 꺼져 있었어요. 근데 베이비시터 방에서 불빛이 새어나오고 있었어요. 저는 숨을 죽이고 문 앞까지 갔어요. 그리고 들었어요. 제 남편의 목소리를요. 조금만 더 있어도 된다는 말, 아직 안 들어올 거라는 말. 그 순간 제 온몸이 얼음처럼 굳어버렸어요. 더 이상 의심할 여지가 없었어요. 이건 진짜였어요. 그날 밤 저는 집에 안 들어갔어요. 그냥 차 안에 앉아서 새벽까지 울었어요. 핸드폰에는 남편한테서 문자가 계속 왔죠. 어디냐고, 회식 끝났냐고, 들어오라고. 뻔뻔하게도요. 저는 대답 안 하고 그냥 앉아 있었어요. 새벽 3시쯤 됐을 때 집에 들어갔어요. 조용히 현관문을 열고 들어갔더니 남편이 안방에서 자고 있더라고요. 혼자요. 다음 날부터 저는 증거를 모으기 시작했어요. 핸드폰에 녹음 앱을 깔고 집안 곳곳에 작은 녹음기를 숨겨놨어요. 미친 짓 같았지만 이혼하려면 증거가 필요하잖아요. 그렇게 일주일을 보냈어요. 매일 출근하는 척하고 나갔다가 낮에 몰래 집 근처로 와서 지켜봤어요. 미행 탐정처럼요. 그러던 어느 날이었어요.
제가 오늘 야근한다고 저녁 8시쯤 문자를 보냈어요. 그리고 9시쯤 조용히 집에 들어갔죠. 현관에서부터 이상한 게 느껴졌어요. 너무 조용했어요. 거실 불도 꺼져 있고 TV 소리도 안 들리고 저는 신발을 벗고 천천히 복도로 걸어갔어요. 베이비시터 방 문 아래로 불빛이 새어나오고 있었어요. 그리고 소리가 들렸어요. 제가 절대 듣고 싶지 않았던 그런 소리요. 저는 떨리는 손으로 문 손잡이를 잡았어요. 그리고 확 열었어요. 침대 위에 남편이랑 베이비시터가 있었어요. 둘 다 옷을 제대로 안 입고 있었고 이불이 엉망으로 흐트러져 있었어요. 제 등장에 깜짝 놀란 남편이 벌떡 일어나면서 침대 아래로 뭔가 떨어졌어요. 휴대폰이었어요. 화면이 켜진 채로요. 남편이 떨리는 목소리로 여보라고 불렀어요. 베이비시터는 이불로 몸을 가리면서 새하얗게 질려 있었고요. 저는 침대 아래 떨어진 휴대폰을 주웠어요. 화면에는 채팅방이 떠 있었어요. 남편이랑 베이비시터 둘만의 대화방이었죠. 스크롤을 올려봤어요. 한 달 전부터 시작된 대화들이 쭉 있었어요. 오늘 밤에도 온다는 말, 조심하라는 말, 빨리 자고 나오라는 말, 보고 싶다는 말들이 가득했어요. 제 손이 떨렸어요. 한 달이에요. 한 달 동안 제가 모르는 사이에 이런 일이 벌어지고 있었던 거예요. 제 집에서요. 제 아이가 자고 있는 바로 옆방에서요. 남편이 이건 오해라고 그냥 그랬던 거라고 변명했어요. 다가오려고 했어요. 저는 처음으로 남편한테 소리를 질렀어요. 닥치라고요. 이게 오해로 보이냐고, 지금 내 눈에는 어떻게 보이냐고요. 베이비시터가 울면서 죄송하다고, 자기도 어쩌다 보니 그랬다고 말했어요. 어쩌다요? 한 달 동안 매일 밤 어쩌다 보니 이랬다고요? 남편이 바지를 주워 입으면서 제 팔을 잡으려고 했어요. 제발 일단 이야기 좀 하자고, 밖에서 하자고 말했어요. 저는 팔을 뿌리쳤어요. 그리고 방을 나왔어요. 거실로 가서 소파에 앉았죠. 남편이 따라 나왔어요. 무릎을 꿇더니 미안하다고, 정말 미안하다고, 잠깐 정신을 놓았다고, 용서해달라고 빌었어요.
잠깐이라고요? 한 달이 잠깐인가요? 매일 밤 제 옆에서 자는 척하면서 제가 잠들면 다른 여자 방으로 가는 게 잠깐인가요? 남편이 제 앞에 무릎을 꿇었어요. 38살 어른이 바닥에 무릎을 꿇고 빌고 있었어요. 제발 용서해달라고, 자기가 미쳤었다고, 진짜 정신이 나갔었다고, 앞으로 절대 이런 일 없을 거라고 약속한다고 말했어요. 저는 그냥 남편을 내려다봤어요. 감정이 안 느껴졌어요. 화도 안 났어요. 그냥 텅 빈 것 같았어요. 얼마나 오래된 거냐고 물었어요. 한 달이냐 아니면 더 오래냐고요. 남편이 대답을 못했어요. 그 모습을 보고 알았죠. 한 달이 전부가 아니라는 걸요. 그때 베이비시터가 방에서 나왔어요. 옷을 대충 입고 가방을 들고 나왔어요. 도망가려는 거였죠. 저는 베이비시터를 세웠어요. 어딜 가냐고요. 베이비시터는 죄송하다고만 반복했어요. 저는 언제부터였냐고 물었어요. 정확히 언제부터 우리 남편이랑 잤냐고요. 베이비시터가 고개를 숙였어요. 대답을 안 하더라고요. 말 안 할 거면 제가 말하겠다고 했어요. 채팅 기록 다 봤다고, 한 달 전부터 매일 밤 우리 남편이 내 방에 갔다고요. 남편이 그만하라고, 제발 그만하라면서 제 다리를 붙잡았어요. 저는 남편을 밀쳐냈어요. 베이비시터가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어요. 죄송한데 잠깐만이 아니었다고요. 저는 다시 물었어요. 무슨 소리냐고요. 베이비시터는 한 달이 아니라고 했어요. 자기가 여기 온 지 석 달 됐는데 거의 처음부터였다고요. 그 말에 남편이 벌떡 일어나면서 소리쳤어요. 입 다물라고, 지금 무슨 소리 하는 거냐고요. 근데 베이비시터는 계속 말했어요. 마치 고백하듯이요. 처음엔 정말 그냥 일하러 온 거였대요. 근데 제가 출근한 첫날 남편이 베이비시터 방에 왔다고 했어요. 그때부터였다고요. 제 머릿속이 하얘졌어요. 석 달이요? 제가 복직한 지 석 달이에요. 그 말은 제가 일하러 나간 첫날부터 이미 시작된 거였다는 거잖아요. 베이비시터는 계속 말했어요. 매일 아침 제가 출근하면 남편이 왔다고요. 아기 낮잠 재우고 나면 집에 둘이 있으니까 그랬다고요. 남편이 소리쳤어요. 닥치라고, 더 이상 말하지 말라고요. 근데 저는 웃음이 나왔어요. 웃기더라고요. 제가 열심히 일하는 동안, 제가 프로젝트 때문에 밤늦게까지 야근하는 동안 우리 집에서는 이런 일이 벌어지고 있었던 거예요. 저는 베이비시터한테 더 있냐고 물었어요. 다 말하라고, 어차피 끝난 거 숨길 것도 없다고요. 베이비시터가 울면서 말했어요. 제가 야근한다고 한 날은 더 대놓고 했다고요. 거실에서도 하고 안방에서도 하고 제 침대에서도 했다고요. 그 말에 저는 정말 웃음이 터졌어요. 미친 사람처럼 웃었어요. 남편은 바닥에 주저앉아서 머리를 감싸쥐고 있었고요. 완벽하다고 말했어요. 정말 완벽하다고요. 제가 일하는 동안 낮에 한 번, 밤에 잠든 척하고 또 한 번. 그렇게 석 달 동안 저한테 거짓말했던 거라고요. 남편이 울면서 미안하다고, 정말 미안하다고, 자기도 왜 그랬는지 모르겠다고 말했어요. 저는 알겠다고 했어요. 왜 그랬는지 제가 안다고요. 재밌었으니까요. 스릴 있었으니까요. 바보 같은 마누라 몰래 젊은 여자랑 노니까 좋았겠다고요. 저는 안방으로 들어갔어요. 옷장 맨 위 서랍을 열고 거기 숨겨둔 서류 봉투를 꺼냈어요. 일주일 전에 변호사 사무실에 가서 받아온 거였어요. 거실로 나와서 탁자 위에 서류 봉투를 탁 내려놨어요. 남편이 떨리는 눈으로 봉투를 쳐다봤어요. 그게 뭐냐고 물었어요. 이혼 서류라고 대답했어요. 일주일 전에 준비해뒀다고요. 남편이 일주일 전이라는 말을 되풀이했어요. 저는 고개를 끄덕였어요. 남편이 오늘 처음 바람핀 게 아닐 거라는 걸 알았다고, 그래서 미리 준비했다고 말했어요. 남편이 봉투를 집어들더니 막 뜯어서 안을 봤어요. 이혼 합의서, 재산 분할 서류, 양육권 관련 서류가 다 들어있었어요. 남편은 이건 너무 심한 거 아니냐고 물었어요. 우리 5년 살았고 아이도 있다고요. 저는 비웃었어요. 심하냐고요? 남편이 석 달 동안 다른 여자랑 자면서 저한테 거짓말한 건 안 심하냐고요. 남편이 서류를 바닥에 던지면서 제 무릎을 붙잡았어요. 제발 다시 생각해보라고, 자기가 잘못했다고, 정말 잘못했다고, 다시는 안 그러겠다고, 맹세하겠다고 말했어요. 맹세요? 저는 남편의 손을 떼어냈어요. 남편이 결혼할 때도 맹세했다고, 평생 저만 사랑하겠다고 했다고, 그 맹세는 어디 갔냐고 물었어요. 베이비시터가 짐을 다 싸서 나오려고 했어요. 저는 그냥 뒀어요. 어차피 더 이상 볼일 없는 사람이니까요. 베이비시터가 마지막으로 정말 죄송하다고 인사했어요. 저는 대답도 안 했어요. 그냥 문 열어주고 나가라고 했죠.
베이비시터가 나가고 문이 닫히고 집안에는 저랑 남편만 남았어요. 남편은 바닥에 엎드려서 울고 있었어요. 어깨가 들썩들썩 흔들리면서요. 제발 기회를 달라고 했어요. 한 번만, 한 번만 더 기회를 달라고요. 자기가 다 보상하겠다고, 뭐든지 하겠다고, 제발이라고요. 저는 남편을 내려다봤어요. 기회요? 남편한테 석 달 동안 매일 기회가 있었다고 말했어요. 멈출 수 있었고 그만둘 수 있었는데 안 했다고요. 그게 남편의 선택이었다고요. 남편은 한 번만 더라고 반복했어요. 저는 말했어요. 남편이 석 달 동안 저한테 거짓말했다고요. 매일 아침 잘 갔다 오라면서 키스하고 저녁에 힘들었지 하면서 안아주고 그게 다 거짓말이었다고요. 그 석 달이 남편이 스스로 없앤 기회라고요. 저는 안방으로 들어갔어요. 그리고 문을 닫았어요. 밖에서 남편이 문을 두드리면서 울부짖는 소리가 들렸어요. 문 열어달라고, 이야기하자고, 제발이라고 계속 말했어요. 저는 침대에 누워서 천장을 봤어요. 눈물이 나올 것 같았는데 안 나왔어요. 이미 다 말라버린 것 같았어요. 새벽까지 남편이 문 앞에서 빌었어요. 근데 저는 끝까지 문을 안 열어줬어요. 다음 날 아침 남편은 짐을 싸서 나갔어요. 제가 쫓아낸 게 아니에요. 스스로 나간 거예요. 마지막으로 돌아보면서 미안하다고, 정말 미안하다고 말했어요. 저는 대답 안 했어요. 그냥 문을 닫아버렸어요. 지금 제 옆에는 이혼 서류가 놓여 있어요. 남편이 서명하고 간 거예요. 저도 서명했어요. 5년 결혼 생활이 이렇게 끝났네요. 종이 한 장으로요. 여러분, 사랑이 뭘까요? 믿음이 뭘까요? 저는 아직도 모르겠어요. 근데 한 가지는 확실해요. 다시는 이런 배신은 당하고 싶지 않아요.